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예. 오늘 제가 초대박이라고 방제를 건 이유가 원래 제가 제 거 칠백만 하잖아요. 근데 A 형님 알아, 얘들아? 그 펠레 육화 성공하신 분 알아, 얘들아? 그분이 칠백을 더해. 근데 그분이 마일리지 칠천만 원을 오늘 까고 싶대. 그래서 제 거 하고 오늘 그것까지 합니다. 근데 그분, 뭐, 그분이 먼저 빨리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 형님 거 먼저 하고 제 거까지. 그러니까 마일리지 칠천만 오늘 여러분 처음 보게 되실 거야. 어, 마일리지 칠, 칠천만 원. 그러니까 칠백만 원인데 칠, 칠천만 원 현질하면 공 하나 빼야 돼, 원래 마일리지는. 예, 그래서 제가 봐서 한 삼십구 장? 그게 몇 장이냐? 하나, 하나에? 어. 그렇게 하고 제 거 갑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어, 마빡이는 벌써 손흥민 은카 성공했더만. 그니까. 어, 근데 손흥민 은카가 중요한 게 아니야. 잘 떠야지. 그래야지 나도 오늘 좋은 거 살 거 아니냐. 맞잖아요, 여러분들. 어, 올까기 하냐고? 올까기를 어떻게 해, 씨. 삼십구 장 니 거냐? 올까기 하고 하나씩 까야지. 어, 뭐 열 장씩은 한번 깔 수 있어도 올까기를 삼십구 장 어떻게, 나도 내 저 생방 분량 좀 챙겨줘야지. 뭐 삼십구 장을 올까기를 해. 어, 혼날래? 이 새끼 지 거 아니라고 올까기 올까기 고고 하고 있네. 차단한다 임마. 어. 자, 일단 뭐 그렇게 해서 어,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 설날 때 뭐 오늘 내려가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벌써 내려가는 사람이 있던데. 나도 이제 좀 그쵸, 오늘 피파만 하는데 오늘은. 예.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여러분들? 어. 아, 내일부터 가요, 내일부터? 그럼 내일 유튜브 영상 올려도 많이 못 보려나? 나 내일 두 개 올리려고 그랬는데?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더 존나 본다고? 차라리? 오히려 많이 본다고? 아, 그래? 가족이랑 본다고? 어, 오늘, 오늘 좀 욕 좀 줄여야겠다, 오늘. 오늘 욕을 진짜 거의 다, 진짜 막, 개 레전드 뭐 은카 뜨지 않는 이상 그냥 욕 좀 줄여야겠다. 어. 맞잖아. 그래도 막 가족도 있는데 그, 그 사, 거기서 볼 수 있는데 그, 예를 들어서 생무새 같은 영상 올라와봐. 바로 큰일 나지, 진짜. 어? 어. 아니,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어, 설날 다 방송합니다. 이번에 안 내려가서 방송할 거고. 그리고 제가 아무리 생각해 봤어. 내가 진짜 이게 연달아 이틀 쉬는 게 너무 편한 것 같아. 이 말이 뭔 말이냐고 하면, 원래 화금을 쉬었잖아요. 근데 저번 주는 일본 촬영 때문에 수목금 쉬고, 이번 주는 이제 수목을 쉬었는데, 아, 내가 좀 쉬는 것 같아. 이렇게 하니까. 원래는 하루 하면은 뭐 촬영 있고 광고 촬영하고 어디 뭐 유튜브 촬영해야 되면은, 아, 내일 또 방송이니까, 아, 네, 이렇게 됐는데, 그래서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해봤는데 목금으로 바꾸려고, 휴방을. 화금보다. 어, 어차피 다음 주는 내가 축구도 시청자분들이랑 하기로 약속을 해서 이제 목금으로 바꾸려고. 예. 원래는 주 오 일째였잖아요. 항상 그거는 변함없고. 그게 나은 것 같아. 그래야 나도 푹 쉬니까. 오늘도 텐션이 좀 뚫을 지경이야, 지금. 예. 목도 더 괜찮아지는 것 같고.
어, 뭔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어, 그게 딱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목금으로 딱 해가지고. 예, 일단은 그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축구는 서울에서 하고요. 서울에서 저희가 어, 장소를 말씀 안 드린 이유는 어, 그냥 장소를 말씀드리면은 거기에 마음대로 와가지고 마음대로 오는 거 괜찮아, 사실. 상관없어. 근데 통제가 안 돼요. 제가 못 챙기고. 예전에도 그런 적이 있어. 내가 한번 말했는데 안 뽑히신 분이 그냥 친구를 데려왔어. 근데 데려왔는데 내가 친구 데려왔다고 뭐라 할 수 없잖아. 근데 이번에는 친구 데려와도 못 챙겨줍니다. 예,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내가 존나 정없이 그때도 친구 데려왔는데 이러더라고. 아니, 친구 데려왔는데 한 번만. 막 지 혼자 갑자기 이러더라고. 그래서 어 그래 그래 같이 하자 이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 키보드가 두 개가 부족했어요. 그래서 집에 가면서 생각해보니까 아, 그 친구들을 줬구나. 어, 이번에는 어, 좀 약간 냉정하게 하는 점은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때 뭐 신청하기 전에도 미리 좀 한번 말씀드렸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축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세게 말한다고? 돌, 같이 돌려보낸다고? 야, 아니 같이 돌려보내는 건 좀 너무 싸가지 없지 않냐? 어? 아, 이렇게 할게. 같이 돌려보내는 거 안 되고 친구 데려오잖아? 그럼 정다음 세트 세 개. 음. 너희는 좀 정신 한번 차려야 돼. 돌려보내는 거는 너무 싸가지 없고 정다음 세트. 어, 정다음 세트를 세 개 정도 먹고 좀 정신을 차려야지. 그래야지 안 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맞잖아. 예. 영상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예. 솔직히 말하면 별 기대 안 했는데 조회수가 잘 나오네요. 너무 잘 나왔습니다, 진짜로. 요새 열심히 하니까 기가 막힙니다, 진짜로. 뭐 육십일만 삼십육 분짜리. 예. 이거 나중에 백만 찍을 것 같아, 진짜로. 어, 그래서 그렇게 좀, 어, 알고 계시면 현질? 형, 좀만 얘기하고 할게. 어, 좀만 얘기하고 어차피 오늘 시원시원하게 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음. 친구가 문선민인데 데리고 가도 되냐고? 선민이 훈련 중이다. 내가 카톡 해봤는데 적당히 좀 해라. 어? 적당히 좀 해. 어. 어그로 좀 그만 끌어라. 야, 진짜 오늘 거짓말 안 하고 존나 잘 뜨더만. 내가 비제이들 거 봤어. 맞박이 것도 보고 존나 잘 뜨니까 내 거도 좀 잘 떴으면 좋겠다. 어? 오늘 꿈에서 뭔 꿈 꿨냐면 군대를 다시 가는 꿈을 꿨어요. 공팔 년생이랑. 아직까지 생각나. 너무 생생해가지고 그 안 좋은 기분이 피파까지 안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군대 다시 가가지고 공팔 년생한테 막 대가리 존나 맞으니까, 물론 꿈이라 아프진 않았는데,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와 대답 안 하냐고 막 진짜 이거 이거 그 옛날 해병대 그거 안 좋은 그거 있거든. 이거 이렇게 아이비에스라고 이렇게 가가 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여기 세게 누르면 여기 안쪽이 상처 난단 말이야. 와 나 진짜 꿈에서 씨. 어 진짜로 좀 빡셌습니다, 여러분들. 롤 배치? 롤 배치요? 음 잠시만요.
손흥민 때문에 은카 가냐고? 안 가지. 뭐하러 가. 어, 은카 가다 터지면 네가 책임질래? 자, 일단 제가 롤은 좀 도, 돌렸는데 확실히 방송 끄고 하니까 진짜 존나 잘해요, 여러분들. 봐봐. 예, 거의 안 졌어요. 이건 내가 좀 신나가지고 판테온 한번 꺼내서 진 거고, 이것도 씨에스 존나 잘 먹었어. 칠 점 오잖아, 분당. 어, 오, 십일, 십이, 사, 사. 여, 여기서부터가 방송 끄고 한 거거든. 이, 이, 이 여섯, 이 다섯 판이 사 승 일 패. 진짜로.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총 몇, 몇 패냐, 잠깐. 이거, 이거부터 시작이지. 일 패, 이 패, 삼 패네. 삼 승, 삼 패네, 삼 패. 삼 패에다가 오 승이네. 오 승 삼 패네. 어, 오 승 삼 패네. 역시 약간, 약간 뚜밥하고 같이 해야지 잘 된다니까, 진짜로. 어. 오늘 피파 뭐 하냐고. 피파밖에 안 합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피파, 오늘 이번 주는 그래도 좀 피파로 좀 달리고, 근데 일요일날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따로 좀 준비 이렇게 해서 해야죠, 여러분들. 예, 그렇게 해야죠, 여러분들. 어, 피파만 달려야지. 그래, 피파 안 하는 날도 있었, 있었잖아. 나 진짜 거짓말, 물론 피파 거, 거의 맨날 하긴 했는데, 진짜 거짓말하고 그 휴방하기 전날 아침 일곱 시 반까지 연습했다, 진짜. 그 결과 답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패드로 바꾸겠습니다. 네, 도저히 안 되겠다, 진짜. 실력이 안 올라. 어. 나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진짜 이, 이거를, 어, 패, 패드로 해서 천천히 한번 해봐야겠다. 어차피 지금, 어차피 실력, 실력 쓰레기라서, 예, 패드로 해야 될 것 같아, 진짜로. 예. 그래서 여러분들 패드로, 어, 천천히 좀 해보겠습니다. 빨리 빨리 적응해가지고 금방 적응한다 하더라고요. 예. 음. 아니, 나는 패드로 안 했더니 이거 공격은 잘 되는데 수비가 어려워가지고, 근데 수비가 더 쉽대, 맞박이가. 어. 이십일 토티 호날두 금마, 금카 나왔다? 야, 진짜야? 야, 맞박아 진짜야? 야, 이십일 토티 나왔어? 금카? 그거 내 건데, 딱. 내가 살 수 있는데. 누가 도전했나 보다. 아니, 왜냐면 지금 여러분들 그 강화대인데 그 피씨방에서는 팔 카까지 되거든, 그 강화 버프가. 근데 내가 강화가 잘 될 거야. 피씨방에서 팔 카까지 강화된다는 거는 피씨방 점유율을 늘리겠다는 넥슨의 하나의 계략인데, 강화가 팔 카가 잘 터지면 소문이 나서 전체적으로 피씨방 점유율이 줄 겁니다. 조금 줄 거예요. 그러면 넥슨이 거기서 금카가 잘 되게, 물론 이제 다 붙여주진 않겠지. 그렇게 설정을 해놨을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어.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좀 약간 좀 잘 되지 않을까 싶어, 내가 봤을 때는. 어. 어, 백 퍼센트야.
음. 호날두 금카 네 번 인벤에서 준비 중이라고? 어, 일단 안 물어봤고. 일단은, 일단 나 같은 경우는 좀 큰 거 하나 영입할 거다, 얘들아. 유벤투스. 지금 얘기가 됐고, 이번 건 여러분들 절대로 어, 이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진짜 여러분들 어, 이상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가린, 가린샤 형님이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가린샤처럼 어, 유벤투스랑 관련 없는 영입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여러분들. 얘기가 또 잘 됐기 때문에, 예, 한번 영입 한번 한 다섯 개 정도 매물이 영입돼. 그래서 나도 이번 다음 주 초에나 아마 영입을 한 번에 짜라락 해가서 할 것 같아. 어, 유벤투스 일 등 해야지. 어, 유벤투스 일 등 해야지. 음. 영상 도네 하냐고? 방송하기 전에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오늘 시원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질 여러분들. 예, 시원하게 가고 유벤투스도 좀 시원하게 좀 맞추고, 어, 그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제게 아니야. 어, 트레제게 아니야. 트레제게는 아니고, 어, 아마 이번에는 이거 영입했을 때는 내가 봤을 때 뭐, 뭐 얘기가 전혀 없고 잘했다. 어, 준비 잘했다. 약간 이런 얘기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축구 시청자 참여? 공지 봐, 공지. 어, 왜 나한테 물어보냐? 이런 거는 답변 안 할게. 나도 할 말 많아, 임마. 어, 이런 거 매니저들이 답변해줘. 어, 축구 참여 여기다 이렇게 해놨잖아. 네가 공지 안 보고 그래. 유튜브도 공지 썼는데. 둘 다 썼어. 둘 다 썼어. 왜 네가 안 보고 그 난리야, 임마. 여기 봐봐, 여기. 어. 화요일날 개별로 연락 드린다잖아, 여기. 적혀있잖아. 월요일, 월요일까지 신청하고. 그러니까 당첨자 발표는 화요일날 개별이 연락 드릴 예정이다. 그 택배 컨텐츠 하고 있고. 택배 벌써 좀 보내셨더라고요. 그래서 백 개 넘게 보내도. 야, 근데 오늘 낮에 지금 나한테 온 사람 그 깜빡이지? 아니, 왜냐면 원래 보통 그 퀵 도착했다 그래서 얘 문 앞에 놔두고 가세요. 왜냐면 내가 팬티만 입고 있었거든. 근데 계속 퀵입니다, 퀵입니다, 퀵입니다. 그래서 얘 문 앞에 놓고 가세요. 이렇게 하니까 내가 이상해가지고 목소리가 약간 좀 이상해가지고 내가 상대한테 전화했어. 야, 우리 퀵 올 거 있냐? 그러니까 아니, 없는데요. 그러니까 그래서 얘 문 앞에 놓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계속 안 놓길래 얘 문 앞에 놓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 그럼 문 앞에 놓고 가겠습니다. 야, 그러니까 한숨 쉬시고 가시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나, 내 얼굴 한번 보려고 그랬나 싶어가지고 내가 근데 함부로 문을 안 열어줘. 왜냐면 옛날에 함부로 문 열어줬다가 탱구가 한번 스토커한테 맞아가지고 병원 간 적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이후로 아, 함부로 못 열어줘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스토커란 얘기가 아니라 어 그래서 문을 함부로 열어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라고 현질 좀 빨리 하라고? 어, 알았어. 이제 곧 시작할게, 형. 저 이틀 만에 방송 켰다. 어, 그래, 얘기하다가 저 빨리 할게. 어. 상자깡 하면서 대화하자고. 상자는 한 번에도 깔 수 있어. 음. 왜 그러냐. 어.
칠천만 원 지원 어떻게 되냐고? 아, 모르겠어. 근데 그게 좀 그게 받는 거라 할 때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예, 진짜로. 어. 왜냐면 그걸 그냥 생돈을 받으면은 좀 그래서, 아니면 이제 내가 받고 차라리 증여세를 내버리던지 아니면은 뭐 저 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어, 왜냐면 이게 좀, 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문제 되는 건 좀 안 되잖아, 여러분들. 그래서 확실하게 좀, 어, 어, 그렇게 하고 좀 하던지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아. 좀 얘기를 좀 하고, 어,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음. 뚜밥이랑 스폰지밥이랑 물에 빠지면 누구 구하냐고? 그거는 뭔 개질문이냐? 어? 뚜밥이랑 스폰지밥을 구하냐고? 아니, 당연히 뚜밥을 구하긴 하는데 그럼 뭔 질문이야 도대체? 어, 아니 좋잖아, 요즘 이제 쉬, 쉬고 설날이라. 아니 뭔 질문이야? 음, 스폰지밥은 물에 뜨잖아. 그래. 그리고 물에 살잖아. 사실 자기 혼자 잘 되지. 탱구 해병대 나왔습니다. 해병대. 어, 근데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내가 수영을 못해서 내가 저 구하질 못해. 어. 음. 아, 근데 이번에 나 혼자 있으려고 하니까 진짜 큰일이네. 이거 저 일요일 날은, 토요일 날은 나 혼자 떡국 먹고 그렇게 좀 해야겠네. 떡국 먹방이나 이런 거 좀. 어. 아, 해병대인데 저 수영을 못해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진짜 존나 혼났어, 진짜. 결국 그때는 하긴 했는데 또 안 하니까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겨우 한 거 같아. 무서워서 한 거 같아, 진짜. 예. 어. 메호대전 봤냐고? 메호대전? 일단은 라이브로는 못 봤는데 일단은 저도 하이라이트로 봤습니다. 예. 근데 제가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아직까지 살아있어. 어, 아직까지 살아있어, 진짜. 그 형 내가 봤을 때 아직 유럽에서 먹힐 스타일이야, 진짜로. 어. 진짜로. 그 유먹이야, 진짜. 어, 호유먹. 호, 호날두 유럽에서 먹힐 스타일. 호유먹이야, 내가 봤을 때. 진짜로. 잘하더라. 잘하는 거 잘해. 맞잖아, 여러분들. 어. 잘하긴 잘해. 음, 인직 즐겨찾기. 어, 그래, 저녁 축하한다. 어. 또 빨아준다고? 빨기는 원래부터 잘 빨았어요. 예, 날도 형은 존나 빨았고. 근데 이제 솔직히 아이패드 사건 때 진짜 손절할 뻔하다가 그래도 제 마음속에 있는 진짜 작은 이 팬심이 줄어들질 않더라고. 내가 계속 발로 밟아서 꺼트리려고 하는데 그게 계속 살아나가지고 낙엽에 불이 붙어서 아직까지 살아있어가지고 어 어쩔 수가 없다. 어, 나, 나도 저 유벤투스랑 또 호날두 써야 되잖아, 피파에서. 맞잖아. 음. 작은 마음은 맨유 종특이냐고? 종특이란 말 나쁜 말 아니지. 아우, 요즘은 뭔, 뭔 말을 못 쓰겠어. 어, 조심해야 돼, 진짜로. 예. 하여튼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저, 호동생은 아니고, 여러분들. 예, 항상 좀 말씀드리지만 그냥 하나의 뭐, 그냥 나는 저, 저 호날두 그냥 좋아하는 사람 한 명으로 저 가려고. 근데 또 안 좋은 점이 맨유가 또 크리스탈 팰리스랑 비겨가지고 나 이번 주 맨유 아스날 입중계는 합니다, 여러분들. 예, 방송 뭐 네 시까지 넘어가도 당연히 그건 해야 되고, 예, 입중계 여러분들. 예, 솔직히 아스날 제가 봤을 때 너무 팰 것 같아서 걱정되는 게 아니라 개 털릴 것 같아요. 야, 카세미로 못 나오잖아. 아, 진짜 개 족발일 것 같은데. 아니, 혼자 해야지, 혼자. 음, 혼자 해야지. 누구 부르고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불편해요. 어, 내가 누구 부를 때는 내가 또 누구 부를게. 어, 혼자 할게. 입중계는 혼자 해야 돼가지고. 음. 아, 나 캡 금, 캡 칸나바로 금카 떴으니까 사달라고? 재성아, 최재성, 적당히 해라. 어? 내 지금 가린샤 때문에 일조 날렸는데 지금 적당히 해라, 지금. 어? 적당히 좀 해. 아무리 내가 좋게 포장하려고 해도 진짜 미칠 것 같아, 진짜로. 몸싸움이 너무 약해서. 어. 적당히 좀 해, 제발. 음. 이스타 형님들 바쁘시잖아. 근데 그 맨유 바르샤 경기는 내가 거기 가서 한번 볼 듯. 어. 그때는 뭐 거기 한번 좀 보시면 되고. 예. 음. 알았어, 얘들아, 빨리 할게. 어, 형 얘기 좀 하자. 이제 한 이십 분 했다. 원래 한 삼, 사십 분 평소에는 잘 기다리면서 오늘은 왜 그래? 어. 저런 새끼들이 진짜 그거라니까. 카드 까잖아? 올까기 하라 그래. 망하잖아? 끼끼끼끼끼끼끼 이런 새끼들이야, 진짜. 어? 적당히 좀 해, 제발. 어? 오늘 할 거 많아. 칠백만 원 두 번 해야 돼. 칠천만 마일리지도 해야 돼. 마일리지 칠천만 원. 칠천만 원에서 마일리지가 칠백만이에요. 카드가 거의 그 토티가 삼십 몇 장이야, 진짜. 응? 어. 방제를 이렇게 하니까 그렇다고? 너희도 적응해줘. 알았지? 음. 이게 형의 방식이야. 카드 깔 때 시원시원하게 까잖아. 한 번만 이해해줘. 알았지? 어. 그래. 한 번 이해해줘. 형 이제 두 번 다시 얘기 안 할게. 알았지? 미안해. 올까기야 좋은 거 뜬다고? 알았어, 호로룰루야. 어, 미안해. 너도 호동생이구나. 자, 미안해. 어. 형 조카라고 어렸을 때 깠어. 어, 그만해. 음. 이 새끼들 아주 그냥 미치겠구만. 적당히 좀 해라. 어. 아니, 나는 거짓말 안 하고 솔직히 저, 저런 애들이 다 십 대라 생각했는데 이십 대가 너무 많아, 진짜로. 예. 예. 아니, 내가 저, 저 뚜밥 그 어머니 저 입원하셔가지고 이제 그 아프셔서 제가 이제 병원 갔는데, 와, 내가 유튜브 시작하니까 달라진 점이 있어. 유튜브 생방을 많이 봤다는 사람이 많아졌어요. 예, 아프리카 무시하는 게 아니라 형 거짓말 안 하고 왜 여기 있어요? 아니 그거 언제 올라와요? 수요일날 올라온다면서요. 그 저 저 매운맛 그거. 그래서 어, 오늘 올립니다. 그리고 겜스트 보여주면서 형 도네이, 도네이션 보고 있었는데요. 진짜 개신기해요. 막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진짜로. 그러니까 접근성 때문에 그런가. 어 원래는 이제 밖에서 아는 척하면은 방송 보셨어요? 그러면은 아, 저 포병지 때부터 팬입니다 이러면서 계속 사 년 전 얘기를 계속 얘기했거든요. 그 사 년도 아니야, 육 년 전 얘기지 지금은. 아, 칠 년 전이다. 칠 년 전. 십육 년도니까. 아, 십오 년이니까 팔 년 전이다. 팔 년 전. 십오 년도에 포병지 사건이 나왔으니까. 어. 그래가지고 확실히 그게, 그게 좀 약간 달라진 것 같아 진짜로. 음. 아프리카는 외딴섬이란 얘기냐고? 아니 외딴섬이란 얘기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화내는 거야? 어. 팔 년 전 초심 좀 찾으라고? 팔 년 전 초심 찾으면 안 돼. 그러면은 방송이 하루에 열여섯 시간이긴 해요. 근데 단점은 주말에 안 해. 나 방송 하루에 열여섯 시간, 열여덟 시간 하고 대학교 가서 자고 막 그렇게 하면서 방송하면서 주말에는 방송을 안 했거든. 그냥 내가 잤어요 제가. 예. 주말엔 잤어. 너무 피곤해가 주말에 방송 안 했어 진짜로. 어. 그리고 초심하면 안 돼. 왜냐면 밥통 차고 그러다가 정지당할 수 있어. 밥통 찼단 말이야. 어. 우회전 킥 하면서 옛날에는 그게 사-, 살짝 웃긴 줄 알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주말에 안 해도 되니까 초심 좀 찾으라고? 요새 초심 찾았다, 솔직히 말하면. 방송 존나 열심히 한다. 진짜로. 예. 쉴 때 뭐 했냐고, 쉴 때? 쉴 때요. 그리고 거기 가고, 그 다음에, 그, 뭐야. 저, 드래곤볼 피규어 살려고 갔는데 마음에 든 게 없어가지고, 이따 한번 새벽에 한번 슬쩍 좀 멋있는 거 같이 있나 좀 보고, 마음에 든 게 없어, 마음에 드는 게. 예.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진짜로. 음. 이거 얼마 주고 샀냐고? 이거 몰라. 이거 팔만 원인가? 어. 아니야, 원피스가 아니야, 아니야. 드래곤볼이 레전드야, 진짜로. 음. 오현규 셀틱 이적했냐? 야, 오현규 셀틱 이적했어? 오현규 스코틀랜드 셀틱 이적 수순 수원 마냥 붙잡을 수 없다. 와. 오, 제이리그 진출 임박한 그리스. 어, 아, 지금 오현규 자리에 뛰고 있는 선수가 다른 데로 가구나. 그래가지고 오현규를 잡으려고 하구나. 어, 좋네, 좋네. 어. 야, 신진호는 인천 갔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예. 일단 오늘은 좀 제 얘기 좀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빨리빨리 하라고 해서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케이, 지금 들어갈게. 알았어, 알았어, 얘들아. 어, 소통 좀 하려고 그랬는데 이따 하자, 이따. 음. 예. 천천히 해도 되는데, 왜냐면 뭐 이렇게까지 빨리 하라고 하면 나도 빨리 해야지. 어, 근데 나중에는 빨리 하라고 하면 빨리 안 한다. 어. 나도 뭐 소통해야지. 뭐 이렇게까지 빨리 하라고 하면 빨리 해야지. 알았어.